아기를 원했지만 1년이 넘도록 찾아오지 않아서 시험관을 하기로 결정을 했어. 시험관이라 설레고 궁금해서 하루에 한 번씩 테스트기를 하면서 아기를 기다렸는데 간절함을 알아줬는지 천사가 아기를 내려주었고 아기에게 꼼꼼이라는 태명을 지어주며 10달을 소중하고 예쁘게 품었어. 아기가 태어나고 너무 소중하고 예뻐서 계속 안아주다 보니 등 센서가 생겼어. 그래서 더욱 더 많이 안아주고 예뻐해주다 보니 하루하루 쑥쑥 자랐어. 누워서 잠만 자고 꿈을 대던 아기가 머리를 가누고 뒤집고 안고 기고 서고 걸으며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며 즐겁고 행복했지만 성장을 할수록 엄마는 더욱더 바쁘고 힘들기도 했어. 자식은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정말 하나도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없어서 짜증나기도 화나기도 눈물이 나기도 했지만 그만큼 미안하기도 했어. 아기를 키우면서 많은 일과 감정을 겪다 보니 이제야 진짜 어른이 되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엄마는 더욱더 성숙한 어른이 되려고 노력하고 있어.
저라는 좋아해요.
기쁠 때는 같이 웃고 슬플 때는 같이 울고 아플 때는 엄마가 더 아프더라. 아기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게 행복이구나 싶기도 하고 아기에게는 엄마가 정말 든든한 사람인 것 같아. 엄마는 어른인 지금도 엄마가 있어서 참 든든하거든. 엄마가 받은 사랑과 든든함이 우리 아기에게도 느껴질 수 있도록 오늘도 엄마는 열심히 육아를 한다. 사랑해 내 아기.